여러분들이 세계 시장에서 닦아온 신뢰를 바탕으로 과감한 경영 혁신과 기술 개발을 통해 글로벌 환경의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앞서 변화하면 흥하고 변하지 못하면 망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기술의 변화, 시장의 변화에 얼마나 발빠르게 대응하느냐가 사업의 성패를 좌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창의와 혁신으로 변화하는 세계 시장을 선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스스로 과감한 혁신과 도전을 통해 세계적인 기술과 시장의 변화에 앞장서 가야 합니다.